작년에 제1회 장벽파괴 예술제를 하면서 다 솔로로 무대에 서는 것을 보면서 이 솔로 연주자들이 팀으로 함께 연주할 수 있는 앙상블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제가 몇 분에게 제안을 하게 되었고 결성하게 되었습니다. 연습할 때 중점으로 두는 것은 기다림과 나아감입니다. 내가 혼자서 뛰어서 가는 연주하는 분도 계시고 느릿느릿 연주하는 분도 계실 텐데 같은 호흡으로 같이 나아가는 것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연주를 하고 있고, 다들 혼자 연습하면서 서로의 이렇게 소리를 듣고 같이 연주하는 게 맞춰가는 게 서로에게 관심을 기울일 수 있고 서로를 알아가는 그런 계기와 과정이 되는 것 같아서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시작. 솔, 레, 도, 시, 도. 셋, 넷, 빰, 빠바밤. 다가다가다가다가. And 바이올린.
장애인들은 문화예술의 주체자로 설 수 있는 기회가 비장애인에 비해 부족합니다.
여비 준비. 하나, 둘, 라, 시, 도, 시, 도 높여.
장애인들이 문화를 향유하는 것은 물론 문화활동을 주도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는 것이 지역사회에 필요합니다.
라, 시, 라, 파, 둘, 동엽이는 앙상블 재미있어요? 재미없어요?
재미있어요.
동엽이는 앙상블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앙상블 하면 어떤 기분 들어요?
이제는 더비가 기분이 좋아요.
동엽이가 기분이 좋구나. 앙상블 하면 기분이 좋아요?
네.
플룻이 재미있어요?
네.
친구들과 어때요?
좋아요.
승현 씨는 앙상블 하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예.
피아노 칠 때 어때요? 어떤 기분이 들어요?
좋아요.
피아노 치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피아노 재밌어요?
예.
앙상블도 재미있어요?
예.
파괴왕은 장벽 없는 세상을 꿈꾸며 문화예술 분야에서 배리어프리를 시도하는 단체입니다. 작년 2022년 장벽파괴음악제 1회를 개최하였으나 단발적인 연주회 행사로 끝나 행사 전후로 이어지는 활동이나 콘텐츠가 없음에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장애인 연주자들이 진정한 주체가 되기 위한 콘텐츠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음악제를 통해 장애인 연주자들의 음악적 재능과 역량을 발견하고 그들이 전문 연주자로 성장하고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해 장벽 파괴 앙상블 팀인 조이풀 앙상블이 만들어졌고, 1년 동안의 교육과 연습 기간을 거친 후 제2회 장벽파괴 음악제 무대에 섰습니다. 장벽파괴 음악제는 조이풀 앙상블을 포함한 다양한 장르의 장애인 연주자들이 주체가 되고 장애인 연주자와 비장애인 연주자의 협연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장애인 연주자들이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발휘하고 무대 경험을 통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더불어 관객들은 장애인 연주자들의 음악을 감상하고 응원함으로써 그들의 든든한 지원군이 됩니다.
Fin da quando ero figliolo sono stato militare.
장애는 장벽이 되지 않습니다. 음악을 좋아하는 누군가는 음악으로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어 합니다. 그 누군가는 자신이 좋아하고 잘하는 일로 당당하게 전문 예술인으로 자립하고 싶어 합니다. 그들은 장벽을 넘는 장벽 파괴 예술인들입니다. 파괴왕은 장애인과 비장애인 모두가 음악으로 소통하고 공감하는 세상을 꿈꿉니다.